아! 쫓아오지 마, 좀비들아!
왜 그래 봉봉아?
아, 꿈이었잖아? 좀비들이 쫓아오는 꿈을 꿨어요.
저런, 몸이 허해졌나 보다. 보양식 좀 먹여야겠네. 특별히 비싼 민물장어로 시켰으니까 많이들 먹고 몸보신하렴.
콩콩아, 근데 민물장어와 바다장어는 어떤 게 다른 거야?
민물장어는 바다에서 태어나 민물로 올라와 성장 후에 산란을 위해 다시 바다로 가는 장어로 뱀장어라고도 불리고, 바다장어는 오로지 바다에서 태어나 바다에서만 사는 붕장어, 갯장어 등을 의미해.
근데 왜 민물장어가 바다장어보다 훨씬 비싼 거야?
영양면에서는 민물장어는 바다장어에 비해 미네랄이나 필수 아미노산 등이 풍부하고 특히 어린이 성장과 발달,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디에이치에이 등이 훨씬 풍부해. 그리고 맛과 식감면에서도 민물장어가 훨씬 고소하고 육질도 부드러워서 더 맛있거든. 그런데 민물장어는 양식이 매우 까다로워서 비용이 많이 드는 데 비해 바다장어는 바다에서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민물장어의 가격이 훨씬 비싼 거지.
아, 오늘 민물장어구이 진짜 맛있었는데 내일 또 먹고 싶은데 어쩌지? 아하! 좋은 생각이 났어. 아! 쫓아오지 마, 좀비들아!
왜 그래 봉봉아?
아, 좀비가 쫓아오는 꿈을 또 꿨어요. 아직 몸이 허한가 봐요. 장어를 한번 더 먹어야 되나?
정말 꿈을 꿨다고 생각하나?
내 이름은 콩콩. 음식에 관해서라면 뭐든지 알고 있지.